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자. 이번에 해볼 모드는 불안이 라는 모드이고요. 이거는 이제 추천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으니까 바로 해보도록 하죠. 그럼 플레이 게임.
Three, two, one, go!
아이고야, 이거 뭔데 이렇게 다 찢어놨어? 사이 안 좋아? 이제 코로나 끝났는데? 왜 내 누나를 찢게 만들지? 내 눈은 사이 좋은데? 사이적 거리두기 안 해도 되는데? 야, 근데 뭔가 잘 만들었다. 캐릭터 잘 그렸다? 아주 푸나펑에 어울리는, 아니 어울리게 그렸네요. 어, 흔들리지 마. 노트가 흔들린 것 같잖아. 속이 안 좋다. 그리고 속도도 안 좋아. 여기 빨라지죠?
I'm not good enough.
어, 뭐야. 오야, 잘 만들었다. 저 위에 게이지는 뭐야? 피통인가? 아, 피통이 맞았어요. 너무너무 불안해갖고 피가 계속 까이네요. 음, 하나만 틀려도 골로 간다. 오케이, 알았어. 다시 하죠. 젠장. 자, 도르마무. 다시 불안해졌다. 어. 자, 하나 틀리면 뒤져. 어, 제발 기쁨아. 이 자식 좀 어떻게 해줘, 제발. 빨리 나와라. 나 채팅창도 못 봐, 지금. 내가 다 불안해. 어, 설마 컨셉인가? 불안이 컨셉 잡은 건가? 하나라도 틀리면 바로 죽는 걸로? 그럴 필요 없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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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잠깐, 노트! 이거 왜 이래! 야! 아, 아! 감사합니다! 원! 야, 잠깐, 잠깐, 죽겠는데? 야, 잠깐, 나 이거 모드 선택 잘못한 걸 수도? 차라리 프레, 에헤! 프레디 모드로 할걸.
야, 그래도 많이 나올 때는 피가 좀 찬다. 찬 속도가 더 빠르다. 아, 야, 야, 방금 하나 틀렸어. 야, 야, 컨셉 잘 잡았는데? 아, 안 돼! 나 너무 불안해, 지금! 움직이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롱 노트 틀렸어, 방금! 틀리지 마! 빨라진다, 빨라진다, 빨라진다. 너무 불안해. 엄청 불안해. 어? 어? 틀렸는데? 어? 살았다? 오케이. 아, 기쁨이! 아, 보고 싶었다! 이제야 제보가 좀 줄어들었네. 아, 사이가 좋아졌네, 이제야. 노트들이. 아, 역시 기쁨이. 야, 근데 기쁨이 너무 서- <laughs> 성형한 건가? 다른 애들은 진짜 영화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 기쁨이는 왜 성형한 거 같지? 약간 디즈니 스타일이 아니라 재팬 스타일이 같은데? 어, 일본 스타일 같은데? 생긴 게? 어, 성형하니까 좀 더 낫다. 어, 난 이게 좀 더 디자인이 낫다. 슬픔이 나오면 더 느려지나? 슬픔이 나오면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슬픔이까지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찬다! 피가 찬다! 좋았어! 그거야! 불안을 이겨내는 거야. 떨쳐내는 거야! 아주 좋아요. 기쁨이 표정도 좋아졌어요, 지금. 기쁨으로 물들어가고 있어요. 야, 이 컨셉 잘 잡았다. <laughs> 어, 재밌는데? 어, 처음에 진짜 불안하다가 마지막에 기쁨이 뜨니까 야, 좋다, 이거. 이런, 이런 거 좋다. 크레딧 넘기죠. 자, 인사이드 아웃 불안이 모드였고요. 재미가 있었다. 컨셉을 진짜 기깔나게 잡았네. 진짜 사람을, 플레이하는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게 대단했다. 그리고 마지막 기쁨이 나왔을 때 다시 기쁨이 다시 물들어가면서 이 불안한 걸 떨쳐내는 게 와, 진짜 좋았어요. 오늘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다음에 보자. 잘 자요. 굿바이.